오늘은 새로 산 운동화를 개시하는 날이에요. 이쁘다. 와. 오늘은 올백. 오늘 완전 날씨 진짜 대박. 햇빛이 엄청나요. 운동화 보여주자. 커플이에요. <laughs> 저희가 유일하게 커플로 집착하는 아이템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건 유일이 아니지. 핸드폰과 운동화. <laughs> 맞지? 오늘도 카몬 씨가 여기 앉아 계세요. 어우, 뭐 이렇게 맛있게 먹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조깅을 하고 들어와서 장을 보고 이제 저녁 먹을 거 하고 있어요. 오늘은 돼지고기 수육을 해먹고 싶어가지고 삼겹살 사와가지고 이제 삶으려고요. 그래서 이따 수육 만들면 보여드릴게요. 물에 지금 양파랑 마늘이랑 생강을 넣고 된장을 풀고 있어요. 통후추, 커피가루, 그리고 이제 돼지고기 이거 사온 걸 넣을게요. 들어가! 됐다. 다 삶아진 것 같죠? 맛있겠다. 마침 엄마가 해주시고 간 무김치가 남아서 이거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다 되었습니다. 깨를 뿌리면 끝! 쌈장, 마늘, 고추, 그리고 배추에 싸먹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브이로그 올리고 자막도, 영어 자막도 다 달고 이제 뭐 좀 먹어야겠죠? 저는 요즘에 미숫가루, 검은콩 미숫가루 갈아서 우유랑, 아니 두유랑 먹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 준비물부터 보여드릴게요. 두유입니다. 두유는 우유보다 소화가 잘 되죠? 그리고 믹서 이거 저는 누트리블렛을 씁니다. 이건 갈통. 그리고 이거는 미숫가루 얼려놓은 거고, 그리고 바나나. 저는 바나나를 같이 넣어서 먹으면 훨씬 배도 부르고 맛도 있고 그래갖고 저는 바나나를 넣습니다. 미숫가루를 넣습니다. 이거는 아이고 흘렸다. 이거는 한국에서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저도 요즘부터 먹기 시작한 두유. 별맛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바나나는 이렇게 잘라서 넣습니다. 넣고 끝! 완성! 아, 진짜 맛있다. 저같이 해외 사시는 분들은 한국 갔다 오실 때 미숫가루 챙겨 오시면 진짜 아침에 이렇게 먹기 너무너무 좋아요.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되니까 가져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 파스타는 올리브오일 파스타예요. 마늘이랑 새우가 주된 재료입니다. 디저트! 라즈베리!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슈퍼에 집에 휴지가 다 떨어져가지고 휴지 사러 가고 있어요. 오늘은 날씨가 아주 춥습니다. 탄산수 하나랑 휴지. 이걸 사야겠다. 계산하기 기다리고 있어요.
Thank you.
요즘 샐러리에 빠져가지고 샐러리랑 사워크림이랑 부추? 부추인데 이게 부추 맛보다는 그냥 약간 파슬리 같이 그런 허브 맛이 나는데 이렇게 먹는데 빠져가지고 간식으로 먹고 있어요. 지금 점심 먹어야 되는데 점심보다 이게 땡겨갖고 이거 먹고 있어요. 점심을 먹을 시간인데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토마토랑 베이컨을 넣은 BLT가 아닌 L이 없으니까 BT 샌드위치. 소스는 이거 아까 샐러리 먹었던 거 이거 조금 넣고 토마토 잘라 넣은 거 넣고 베이컨 구운 거 넣으려고요. 토마토.
짠! 초간단 샌드위치. 샌드위치를 이제 이 제가 좋아하는 미니 피클, 그냥 피클은 저 싫어합니다. 미니 피클만 맛있어요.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했어요. 오늘 또 시내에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이 메이크업 저번에 하고 나갔는데 지하철에서 어떤 여자분이 예쁘다고 막 해주셔가지고 오늘도 똑같이 했어요. 칭찬에 약한 여자. 여보세요? 왜요? 이거 요거트 좀 볼게요. 이거가 다논 Light and Free Greek style 요거트 peach passion fruit. 처음 먹어보는 건데 맛있다. 초등학교 때 문방구에서 맥주사탕 있잖아요. 맥주사탕이랑 페인트 사탕. 거기서 그 맥주사탕 맞나요? 맛있는데? 그 맥주사탕 마시면 엄청나게 맛있는 거 아닌가요? 다 먹었다. 카나비 스트릿에 왔어요. 여기 이번에 크리스마스 조명 켰는데 진짜 예쁘다. 그죠? 아, 여기 조명 엄청 좋은데? 여기가 밝아 길이 이 조명들 때문에. 지금 몽키에 가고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가게 중에 하나인 여기에요, 몽키. 요즘 맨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뜨거운 물, 막 못 마실 정도로 뜨거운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이렇게 뜨거운 물 한 잔씩 마셔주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완벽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팩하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뭔가 살짝 가려운 것 같기도 하고 불긋불긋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침에 팩을 하네요. 아침에 팩 잘 안 하는데 연말이니까 피부에 더 신경을 써야죠. 빨리 더 안 좋아지기 전에 손을 써야 합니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노트북이 소리를 너무 많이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미숫가루 먹고 아침에 뜨거운 물 먹고 미숫가루 먹고 아침에 뜨거운 물 먹는 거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막 제가 엄마한테도 드시라고 했는데 진짜 화장실 가는데도 좋고 일단 그냥 온몸에 노폐물이 예전보다 많이 없어진 느낌이에요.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그냥 뭔가 배가 더 들어가는 것 같은, 제가 지금 뜨거운 물 먹은 지 한 열흘 정도 됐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조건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에서 뜨거운 물을 마시고 나서 그리고 미숫가루를 먹고요. 제가 보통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아이스 뭐 물, 그냥 물에 차갑게 먹고 막 그랬는데 아이스 먹는 습관을 좀 줄이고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몸도 좀 따뜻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따뜻한 녹차, 따뜻한 물, 그냥 물, 그리고 따뜻한 물에 레몬즙 짜가지고 그렇게 먹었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막 다이어트에도 좋긴 좋죠. 아무래도 몸이 소화도 잘 되고 빨리 되고 노폐물도 빠져나가는 그런 작용이 있으니까 그냥 일상생활에서 그냥 이렇게 뜨거운 물 수시로 먹어주는 습관? 그것만 바꾸셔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파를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영상 편집 중이었으니까 다시 편집하러 갈게요. 안녕!
발 닦아야지. 밖에 나갔다 왔잖아. 손. 옳지. 발. 발.
너 왜 그렇게 불편하게 앉아서 먹어? 소파 위에서? 내려와! 왜 그렇게 앉아서 먹어? 안 뺏어 먹어, 안 뺏어 먹어. 천천히 먹어. 내려왔죠? 다 먹었어? 이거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언니 데리러 역에 가고 있어요. 아, 추워. 원래 이렇게 비 많이 잘 안 오는데 비가 엄청 오네요.
언니 찾았어요. 언니 자체 모자이크인데 머리가?
나 어딨어?
여기.
아, 보이지도 않아. 힘들어.
비가 많이 그쳐서 지금 거의 안 와.
나 지금 양말 다 젖었어.
또 막상. 언니가 오늘은 카레를 해준대요.
내가 이걸 보니까 캔 토마토 넣는 게 훨씬 더 쉽고 풍미가 일단 그리고 주시하니까 이게 카레 베이스 만들기도 쉽더라고.
풍미가 있지 일단.
그래서 굳이 이제 생토마토 안 넣어.
이 카레 가루는 어디서 나셨나요?
인도에서 제 동료가 직접 마켓 가가지고 가져왔다는데 이거 진짜 귀한 거래요. 손으로 직접 빻는 거래. 그냥 막 기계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대로 된 거.
핸드메이드네.
핸드메이드.
마일로? 이거 밥 먹고도 이렇게 배고프다고. 레이나 왜? 왜요? 밥도 먹었고 물도 있는데 왜 쳐다봐? 버섯. 버섯. <laughs> 효과음.
버섯을 버섯버섯.
왜? 뭐 급한 일 있어서 뛰어왔어?
항상 나에겐 급한 일 있는 것처럼 튀어.
무슨 용무 있으세요? <laughs> 용무 있으세요?
오, 야채가 푸짐하다.
너 트름했지? 아, 코 매워. 너넨 코 안 맵니 얘들아?
그러니까. 군침. 이거 버섯이 왜 이렇게 무슨 다 비둘기 털 같아.
특이해, 그지?
그렇지 않아?
진짜?
비둘기 털인 줄 알았어.
새털 같네. 엄마가 맨날 말하는 새털이네. <laughs> 새털 같이 많은 날.
새털 같지 많은 날들.
와인, 아, 코르크. 내가 딸게.
아.
볼도 와인입니다.
저도 납치됐어요.
아니, 입 벌렸잖아.
Bye. Love you.